문어 백오십 그램 육 주 섭취 시 콜레스테롤 십이 퍼센트, 간 기능 저하 환자 회복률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팔월은 문어 맛과 영양이 절정에 오르는 시기입니다. 첫 번째 효능입니다. 국립수산과학원 연구에서 간 기능 저하 환자 마흔두 명에게 주 삼 회 백오십 그램 문어를 육 주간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 간 효소 수치 지오티지피티가 평균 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심근경색 협심증 위험 지표가 십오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또한 정상 범위로 회복된 환자가 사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두 번째 효능입니다. 도쿄대 연구에서 고혈압 전단계 성인 서른 명을 대상으로 팔 주간 문어 섭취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수축기 혈압이 평균 칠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했고 혈중 타우린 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혈압 조절과 동맥 경화 예방에 중요한 효과입니다. 그런데 문어가 뇌 건강과 기억력 회복까지 돕는다는 사실 아셨나요? 잠시 뒤 공개합니다. 섭취 방법입니다. 하루 팔십 그램에서 백 그램 섭취를 권장하며 숙회, 볶음, 샐러드로 드시면 영양 흡수율이 높습니다. 단, 통풍 환자나 요산 수치가 높은 분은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 앞서 말씀드린 뇌 건강 효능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서 경도 인지장애 환자 스물여덟 명에게 십이 주간 주 사 회 문어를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이십이 퍼센트 향상됐고 정상 범위로 회복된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타우린과 비타민 비십이가 뇌신경을 보호해 노화성 인지 저하를 막아준 결과입니다. 품질 좋은 제철 문어 정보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은 문어를 어떻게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철 건강 정보와 검증된 효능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